짠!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은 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아주 귀여운 신상 피규어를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 신상 피규어는 바로 <laughs> 슝, 짠, 짠! 2018년도 이스터 시리즈가 새로 나왔습니다. 하하. 자, 얼마 전이었죠? 3월 8일에 소니엔젤 부활절 시리즈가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나오자마자 또 빨리 후다닥 구매를 하였어요. 역시나 비쌌습니다. 이거 구매하는데 10만 800원이 들었어요. 저는 아트박스 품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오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뜯겨? <laughs> 와, 핑크핑크한 이스터 시리즈의 소니엔젤들이 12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총 4가지 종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시크릿도 이렇게 12박스를 사면은 들어가 있어요. 다만 안 들어가 있는 거는 여기 있는 로비엔젤. 제가 로비엔젤을 뽑아낼 수 있을지 빨리 실물을 보고 싶다. 오, 너무 귀여울 것 같잖아요? 특히 이 병아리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여기서 한번 댓글놀이 한번 해볼까요? 저는 사실 이 병아리가 너무 뽑고 싶었어요. 이걸 살 때부터. 이 병아리는 몇 번째에 나오게 될까요? 저는 세 번째 이 병아리가 나올 것 같아요. 아래 댓글에 이 병아리는 몇 번째에 나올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한번 댓글을 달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얘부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첫 번째 개봉을 했는데 자, 일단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만져서는 잘 모르겠는데, 자, 한번 첫 번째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과연 첫 번째는 짠! 오, 양이다! 짠! 첫 번째로 나온 친구는 이스터 램 부활절 양이 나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 화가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옷에 막 이렇게 붓도 그려져 있고요. 보라색에 너무너무 예뻐요, 진짜. 오, 너무 예쁘다. 역시 소니엔젤은 너무나도 귀엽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뭐 하다가 뒤통수에까지 <laughs> 이렇게 물감이 튀었어요. 다리에도 이렇게 물감 묻고, 옷에도 물감 묻고, 그리고 이렇게 팔레트, 이걸 뭐라고 하지? 팔레트 맞나? 그 물감 이렇게 짜놓는 그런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2017년도는 어떻게 생겼었냐면, 짠! 이 친구는 2017년도 소니엔젤 이스터 시리즈예요. 얘는 17년도, 얘는 18년도. 오, 어떻게 한 해가 바뀌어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이쁘다. 분홍색과 보라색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계속 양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모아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자, 다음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. 다음 거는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오게 될까요?
자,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, 하나, 둘, 셋, 짠! 하나, 둘, 셋, 짠! 오! 병아리 아니다. 병아리 아니다. 오, 소다! <laughs> 짠! 두 번째로 나온 친구는 easter cow가 나왔습니다. 음메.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물감이 막 묻어있어요. <laughs> 이게 어떻게 손에도 묻었어. <laughs> 자, 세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세 번째에서는 과연 제가 원하는 대로 이 병아리가 나오게 될 것인지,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금손 모드가 발동될 것인지. 하나, 둘, 셋, 짠! 하나, 둘, 짠! <laughs> 금손은 무슨. easter cow가 중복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저는 틀렸어요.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지금 맞추고 계신가요? 과연 몇 번째에서 이 병아리, 달걀 속에 들어가 있는 병아리가 나오게 될지. 자, 아직 댓글놀이 안 끝났으니까 꼭 맞춰주세요. 자, 이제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에서는 과연 지금 이거 약간 묵직했거든요? 묵직했는데 과연 이 묵직한 친구는 누구일지. 하나, 둘, 셋, 짠! 오, 지금 나오다니. <laughs> 아, 하나만 내가 늦게 할걸. 이럴 수가. <laughs> 자, 네 번째에서 제가 그렇게 뽑고 싶어 했던 병아리가 나왔어요. 근데 여러분 이제 뽑을 때 좀 팁을 드리면 다른 것보다 확실히 얘가 좀 묵직해요. 무게가 좀 나가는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게 지금 묵직하다고 했잖아요. 한번 제가 여기 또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얘를 뽑아 볼게요. 좀 묵직해 보이는 애가, 이거 좀 묵직한 것 같아. 이것도 좀 묵직해요. 지금 일단 이 두 개가 좀 묵직한데 과연 정말 얘가 묵직한 그 병아리일지. 자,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랬는데 아니면 어떡하지? <laughs> 자, 한번 개봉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짠! 짠! 오! 묵직해서 뽑기는 뽑았어요. 맞아요. 근데 시크릿이에요. 와, 시크릿 모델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안 그래도 얘도 예쁜데, 야, 시크릿 진짜 예쁘다. 이렇게 생겼었구나. 이렇게 둘이 전시를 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제가 묵직하다고 했는데, 자, 이것도 한번 <laughs> 개봉해 볼게요. 정말 이 안에 달걀이 들어가 있을지. 으짜, 으짜. 자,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그 묵직한 느낌이 나요. 과연 달걀이 맞을지. 하나, 둘, 셋, 짠!
그쵸? 그렇다니까요. 정말 이게 무거워요. 이 달걀은 뽑으시기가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이거 뽑고 싶으시면 가셔서 좀 들어보시고 무거워, 이건가 보다 <laughs> 그렇게 해서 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개봉하다 보니까 어느새 절반을 개봉을 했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그리고 시크릿까지 나왔는데 마저 나머지 종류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? 가벼운데 자, 하나, 둘, 셋, 짠! 이거 뭐지? 오, 토끼인데, 오! 와, 너무 예쁘다. 또 시크릿을 뽑았어요. 자, 2018년도 이스터 시리즈에 토끼가 이렇게 또 시크릿으로 들어가 있네요. 예전에 2017년도 시크릿도 이렇게 토끼였거든요. 저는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파란색이 더 많아서 그런가? 그리고 2017년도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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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 진짜. 얘네도 이렇게 셋이 전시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자, 다음 거 한번 또 개봉해 볼게요. 이번엔 이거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아, <laughs> 양이네요. 자, 제가 맨 처음 뽑았었던 easter 램이 이렇게 또 중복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4개가 남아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직까지 로비 엔젤은 나오지 않았어요. 들어있을지 안 들어있을지 모르지만, 자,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요거는 과연 무엇이 나오게 될까요? 열었습니다. 자, 과연 하나, 둘, 셋, 짠! 토끼 귀가 보이네요. 짠! <laughs> 자, easter 바니 일반 시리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까 제일 처음에 뽑았던 시크릿과는 색깔이 좀 달라요. 이 친구는 분홍색, 이 친구는 파란색. 근데 진짜 둘 다 너무 매력적으로 예쁘네요. 아이, 꼬리 봐. <laughs> 꼬리에다가 귀에다가 뭘 이렇게 묻혔어. 이뻐라. <laughs> 자, 아홉 번째에서는 easter 바니 일반 시리즈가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3개 남아있습니다. 과연 이 3개는 무엇이 나오게 될지. 자, 개봉했고요. 봅시다. 무엇일까요? 하나, 둘, 셋. 짜자자잔. 짜자자잔. <laughs> 그래서 이 영상을 보다가 잠이 안 올 것 같으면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, 양 세 마리, 양 네 마리. 이 중에 다른 친구가 한 명 숨어 있는 것 같아. 누구지? 오잉? 오잉? <laughs> 자, 이제 어느덧 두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두 개 중에 로비 엔젤이 숨어 있을지.
하나, 둘, 셋, 짠. 짠, 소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이제 마지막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 마지막 하나가 무엇이 나올지. 일단 묵직하지 않은 것 보니까 제 생각엔 토끼일 것 같아요. 토끼일 것 같은데, 자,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아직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뜯어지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토끼 귀가 숑! <laughs> 역시 맞죠? 토끼가 나왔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나온 친구는 easter 바니 일반 시리즈가 나왔습니다. 짠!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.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2018년도 부활절 시리즈 소니엔젤을 한 박스 12개를 한번 개봉해봤습니다. 원래 세 번째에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이 병아리 친구가 네 번째에 나왔고, 그 다음에 아쉽게도 오늘은 로비엔젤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. 흑유. 또 팁을 하나를 드리자면, 혹시나 이런 병아리가 너무나도 뽑고 싶다, 다른 건 모르겠고 나 이게 너무 뽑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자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. 다른 거에 비해서 이 친구는 확실히 좀 묵직해요. 그래서 뽑고 싶으시면 무거운 상자를 한번 잘 공략해보세요. 자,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영상 재밌으셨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, 혹시 아직 구독하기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꾹꾹 눌러서 우리 함께 지니어스 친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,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, 안녕.